솔직해집시다. 당신 지금 무섭죠? 나이 먹을수록 전화기 울리는 횟수는 줄어들고 밥 먹자고 불러주는 사람 하나 없는 그 적막함이 죽기보다 싫을 겁니다. 그래서 기를 쓰고 사람들에게 연락하고 경조사 다 쫓아다니며 인맥이라는 썩은 동아줄을 붙잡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정신 차리세요. 당신이 애지중지하는 그 인맥, 당신이 아파서 병원 침대에 누워 있을 때 며칠이나 당신 곁을 지킬 것 같습니까? 단언컨대 사흘 넘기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심지어 당신이 목숨보다 소중히 여겼던 자식들, 처음엔 슬퍼하겠죠. 하지만 일주일만 지나보세요. 자기들 먹고 살기 바빠서 당신 존재는 귀찮은 짐짝이 될 뿐입니다. 이게 비정하다고요? 아니요. 이게 바로 당신이 마주해야 할 진짜 현실입니다. 가장 꼴불견이 뭔지 아십니까? 나이 먹고 사람의 굶주려 구걸하는 모습입니다. 동창회니 모임이니 기웃거리며 실없는 농담 던지고 남들 시선 의식해서 안 사도 될 밥 사고 술 사고 그러면서 집에 돌아오는 길에 느끼는 그 지독한 허무함, 당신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이 사람에게 집착할수록 사람들은 당신을 우습게 봅니다. 저 사람은 불러주기만 하면 언제든 나오는 쉬운 사람, 자기 주관 없이 남의 눈치만 보는 늙은이. 이렇게 낙인 찍히는 겁니다. 당신을 귀하게 여기지도 않는 사람들에게 당신의 소중한 노후 자금과 시간을 갖다 바치지 마세요. 더 독하게 말해볼까요? 당신이 지금 사람에 매달리는 이유는 외로움도 있겠지만 혼자 있을 때 자기를 마주할 용기가 없는 겁쟁이라서 그런 겁니다. 그 비겁함이 당신의 노후를 망치고 있는 겁니다. 혼자 남겨질 연습을 안 한 사람의 끝은 딱 두 가지입니다. 남에게 이용당하며 평생 호구로 살다가 버려지거나 아니면 그 공허함을 견디지 못해 정신이 미쳐버리거나. 이제 선택하셔야 합니다. 평생 남의 눈치나 보며 기빨리는 인간관계의 노예로 살다가 쓸쓸하게 사라질 것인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인연의 끈을 과감히 가위질하고 고고한 늑대처럼 품격 있게 늙어갈 것인지 말입니다. 그래도 사람이 있어야지. 이런 나약한 소리는 집어치우십시오. 인간은 원래 혼자 태어나서 혼자 가는 존재입니다.
옆에 누가 있다고 해서 그 외로움이 사라질 것 같습니까? 천만에요. 군중 속의 고독이 진짜 지옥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단순히 위로가 아닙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을 지옥으로 만들지 않기 위한 최후의 경고입니다. 지금 당장 인간관계의 거품을 걷어내지 않으면 당신의 노후는 비참함을 넘어 처참해질 겁니다. 자, 이제 당신의 전화번호부를 펼쳐보세요. 그리고 자문해 보십시오. 이 사람들 중 내가 오늘 죽어도 내 무덤가에서 진심으로 눈물 흘릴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는가? 없다면 지금 당장 당신의 모든 집착을 쓰레기통에 처박으십시오. 그게 당신이 살 길입니다. 자, 이제 냉정하게 따져봅시다. 당신이 지금 왜 그토록 사람의 목을 맵니까? 그래도 정이 있지. 사람 도리는 해야지 같은 고상한 핑계는 대지 마세요. 본질은 하나입니다. 혼자 남겨지는 게 무서워서 사람이라는 보험을 들고 싶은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당신이 들고 있는 그 보험은 이미 파산한 보험입니다. 당신이 친구들 모임에 나가서 억지로 웃어주고 안 써도 될 지갑 열어가며 밥값 내는 그 행위. 솔직히 말해볼까요? 그거 우정 아닙니다. 제발 나 좀 혼자 두지 마세요라고 외치는 처절한 비명일 뿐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그 비명 소리를 귀신같이 알아챕니다. 그리고 속으로 비웃죠. 아, 저 사람은 조금만 잘해줘도 간쓸개다. 빼주겠구나. 당신이 베푸는 호의가 상대에게는 권리가 되고 당신의 진심은 어느덧 만만한 호구의 증표가 됩니다. 나이 먹고 가장 비참한 게 뭔지 아십니까? 돈 쓰고 시간 쓰고도 뒤돌아서면 욕먹는 겁니다. 그 양반 나이 먹더니 눈치도 없이 자꾸 끼어들어. 이 소리 당신이 안 들을 것 같습니까? 배우자는 또 어떻습니까? 평생을 같이 산 부부니까 끝까지 내 편일 것 같나요? 천만에요. 노후의 부부는 동반자 아니면 왼수 둘 중 하나입니다. 서로의 결핍을 채워주지 못해 안달복달하며 상대에게 집착하는 부부치고 끝이 좋은 경우를 못 봤습니다. 상대가 내 외로움을 해결해줄 구세주라고 믿는 순간 당신의 결혼 생활은 감옥이 됩니다.
혼자서도 행복할 줄 모르는 사람이 둘이 있다고 행복해질 것 같습니까? 0에 0을 더해봐야 평생 0입니다. 내가 외로우니 상대가 채워줘야 한다는 그 이기적인 집착이 결국 서로를 질식하게 만드는 독이 되는 겁니다. 집착을 버리지 못한 시니어들의 끝은 정해져 있습니다. 첫째, 남의 인생에 사사건건 간섭하는 꼰대가 됩니다. 내 삶이 공허하니 남의 삶이라도 휘둘러야 직성이 풀리는 겁니다. 둘째, 과거의 영광에 사로잡혀 왕년의 내가 말이야만 반복하는 고장난 라디오가 됩니다. 아무도 들어주지 않는 소음을 내뿜으며 스스로를 고립시키죠. 셋째, 아무도 찾지 않는 방 안에서 벽을 보며 세상을 원망하는 독거 괴물이 됩니다. 당신을 떠나려는 사람의 등 뒤에 대고 하소연하지 마세요. 내가 너한테 어떻게 했는데, 우리가 알고 지낸 세월이 얼마인데. 이 말은 세상에서 가장 무능하고 가련한 패배자의 변명입니다. 가는 사람 붙잡지 마십시오. 당신이 붙잡아야 할 건 떠나는 타인의 손이 아니라 갈 갈피를 못 잡고 떨고 있는 당신 자신의 마음입니다. 지금 당장 그 비겁한 집착을 끊어내지 않으면 당신의 남은 인생은 누군가에게 구걸하다 끝나는 동정의 연대기가 될 뿐입니다. 비참하게 늙고 싶지 않다면 명심하십시오. 당신의 가치는 곁에 누가 있느냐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혼자서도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있는 그 기개, 거기서부터 진짜 노후의 품격이 시작되는 겁니다. 남에게 쏟는 에너지의 절반만이라도 당신의 내면을 채우는 데 쓰세요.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타인의 눈치나 살피는 인질로 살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진짜 무서운 이야기를 해볼까요? 왜 당신은 혼자 남겨지는 걸 연습해야만 할까요? 단순히 심심할까 봐서일까요? 아닙니다. 연습되지 않은 고독은 정신적 자살과 같기 때문입니다. 평생을 남의 시선에 맞춰 남의 장단에 춤추며 살아온 당신은 지금 거울 속의 자신과 단 10분도 눈을 맞추지 못합니다. 왜냐고요? 그 안이 텅 비어 있거든요. 남들이 칭찬해주고 누가 추켜 세워줄 때만 자신이 가치 있다고 믿었던 당신은 그 관객들이 하나둘 떠나고 무대 조명이 꺼지는 순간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파멸적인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그토록 필사적으로 밖으로 도는 겁니다. 아무 의미도 없는 동창회, 얼굴만 간신히 아는 사람들의 경조사, 단톡방에 올라오는 시시콜콜한 농담들에 기를 쓰고 반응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안에서 나 아직 살아있다, 나 아직 쓸모있다는 걸 확인받고 싶은 거 아닙니까? 하지만 솔직히 말해봅시다. 그 모임에서 당신이 진짜로 마음을 나누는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겉으로는 웃고 떠들지만 돌아서면 남 얘기하기 바쁘고 누가 더 잘 사나 은근히 기싸움하는 그 피곤한 자리에 당신의 소중한 노후를 낭비하지 마세요. 그 모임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현관문을 열 때 밀려오는 그 지독한 허무함을 당신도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은 당신의 그 허기진 마음을 귀신같이 알아챕니다. 당신이 대화 상대를 구걸하고 모임에 빠지면 잊혀질까봐 전전긍긍하는 순간 당신의 몸에서는 구질구질한 악취가 납니다. 제발 나 좀 봐달라는 그 처절한 눈빛이 사람들을 더 멀리 쫓아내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걸 증명해줄 관객이 없으면 무너지는 삶, 그건 인생의 주인공이 아니라 평생 엑스트라로 살겠다는 선언과 다름없습니다. 혼자 남겨질 연습이란 내 삶의 운전대를 다시 내가 잡는 과정입니다. 주변에 품격 있게 늙어가는 사람들을 보세요. 그들이 동창회 명부에 이름 올리는데 목을 매던가요? 아니요. 그들은 혼자서 책을 읽고 혼자 산에 오르며 누가 보든 말든 정성껏 차린 밥상을 즐깁니다. 남이 있든 없든 내 삶의 밀도를 꽉 채우며 사는 사람, 그런 사람 곁에는 시키지 않아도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남에게 구걸하지 않는 자유라는 향기가 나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연습하십시오. 하루 중 단 몇 시간이라도 스마트폰 내려놓고 TV 끄고 완벽한 고독 속으로 자신을 던지세요. 그 고요함 속에서 올라오는 불안과 정면으로 승부하십시오. 그 불안을 이겨내지 못하면 당신의 노후는 남의 눈치나 살피는 인생의 하녀로 끝납니다. 하지만 고독을 이겨내는 순간 당신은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노후의 제왕이 됩니다. 홀로 서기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괜찮다는 걸 증명해내지 못한다면 당신의 남은 인생은 누군가의 처분만을 기다리는 폐기물과 다를 바 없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마지막까지 남의 박수 소리에 목매는 광대로 살겠습니까? 아니면 홀로 있어도 찬란한 당신 인생의 진짜 주인이 되겠습니까? 자, 이제 공허한 말잔치는 끝났습니다. 당신의 노후를 구걸이 아닌 왕국으로 만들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생존 전략을 드립니다. 이 세 가지를 실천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결국 다시 사람에 매달리는 구차한 삶으로 돌아가게 될 겁니다. 첫째, 타인의 박수가 아닌 나의 성장에 돈과 시간을 쏟아부으십시오. 남에게 밥 사고 술 사며 얻는 가짜 인기는 얼마 못 갑니다. 그 돈으로 차라리 외국어를 배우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세요. 70대에 영어 한 문장을 더 외우고 일본어 단어 하나를 더 익히는 게 동창회 가서 왕년에 무용담 늘어놓는 것보다 100배는 더 품격 있습니다. 뇌를 쉬게 하지 마세요. 뇌가 멈추는 순간 당신은 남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짐짝이 됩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며 느끼는 그 짜릿한 성취감은 그 어떤 인간관계도 줄 수 없는 최고의 도파민입니다. 공부하는 노인은 늙지 않습니다. 오직 익어갈 뿐입니다. 둘째, 보는 사람에서 만드는 사람으로 인생의 위치를 바꾸십시오. 하루 종일 유튜브 보면서 남의 인생 구경하고 단톡방에서 남이 올린 글에 이모티콘이나 날리며 시간 죽이지 마세요. 이제는 직접 유튜브를 시작하거나 글을 쓰며 당신만의 콘텐츠를 만드세요. 당신이 살아온 인생, 당신만의 지혜를 영상이나 글로 기록하십시오. 조회수가 안 나와도 상관없습니다. 무언가를 창조하고 기록하는 행위 자체가 당신의 자존감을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기둥이 됩니다. 내가 만든 영상이 하나씩 쌓일 때마다 당신의 노후는 소비되는 시간이 아니라 생산되는 역사가 될 것입니다. 남의 인생에 박수치는 엑스트라 노릇은 이제 그만하고 당신만의 미디어를 가진 주인공이 되십시오. 셋째, 당신의 몸을 가장 정교한 기계처럼 관리하며 운동에 미치십시오. 노후에 사람에게 집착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몸이 약해져서 생기는 공포입니다. 근육이 빠지면 마음도 약해집니다. 마음이 약해지면 자꾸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어집니다.
헬스장에 나가 무거운 덤벨을 들고 매일 만보를 걸으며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는 경험을 하세요. 땀 흘리며 탄탄해진 당신의 허벅지는 그 어떤 자식보다 든든하고 그 어떤 친구보다 의리가 있습니다. 거울 속에 탄탄해진 당신 모습을 볼 때 생기는 그 자신감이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고개를 들 수 있는 원천이 됩니다. 아픈 노인은 동정을 받지만 건강한 노인은 존경을 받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합니다. 이 모든 자기개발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전시용이 아닙니다. 오직 당신 자신과 가장 친해지기 위한 과정입니다. 혼자 외국어 문장을 읊조리고 혼자 영상을 편집하고 혼자 땀 흘리며 운동하는 그 고독한 시간들이 쌓여 당신을 대체 불가능한 존재로 만듭니다. 기억하십시오. 혼자서도 너무 바쁘고 즐거운 사람에게는 아무도 함부로 대할 수 없습니다. 남이 주지 않는 행복을 스스로 창조할 줄 아는 사람, 그게 바로 우리가 지향해야 할 진짜 어른의 모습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누군가의 처분을 기다리는 폐기물이 아닙니다. 당신만의 왕국에서 당신만의 언어로 통치하는 제왕이 되십시오. 그게 당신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수이자 최후의 승리입니다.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떠날 사람의 옷자락을 붙잡으며 제발 나 좀 봐달라고 눈물 짓는 가련한 노인으로 남겠습니까? 아니면 문을 열고 나가는 그들의 등에 대고 덕분에 즐거웠다며 가볍게 손 흔들어주는 고고한 어른이 되겠습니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혼자 남겨질 연습은 당신을 외롭게 만드는 과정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을 구질구질한 모든 인연으로부터 해방시키는 고귀한 의식입니다. 자식에게 쏟았던 그 지독한 집착, 친구에게 바쳤던 그 쓸데없는 의리, 그리고 남들의 시선에 목맸던 그 비겁한 욕심을 이제는 모두 거두어 들이십시오. 그리고 그 에너지를 오로지 당신 자신에게만 쏟으십시오. 거울 속에 당신을 보세요. 평생 남의 눈치 보며 사느라 정작 당신 자신은 얼마나 외로웠습니까? 이제는 당신이 당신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줄 차례입니다. 혼자 먹는 밥이 처량한 게 아니라 마음에도 없는 사람과 억지로 웃으며 먹는 밥이 진짜 비참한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고독은 형벌이 아니라 하늘이 당신에게 준 마지막 선물입니다. 오직 혼자일 때만 우리는 온전히 자유로울 수 있고 그때 비로소 인간으로서의 진짜 품격이 완성됩니다. 누구도 당신의 외로움을 대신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비로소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는 인생의 진짜 주인이 됩니다. 누가 곁에 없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당신 인생의 주인공은 처음부터 끝까지 당신뿐이었습니다. 이제 그 당당한 1인극의 무대 위에서 누구보다 화려하고 당당하게 당신만의 엔딩을 써내려 가십시오. 혼자서도 충분히 빛나는 당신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당신의 고독이 찬란한 자유가 되길 바랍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